에스겔 마지막 장인 이 48장, 그것도 마지막 절은 하나님께서 새로 허락하실 새 예루살렘 성읍의 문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보게 되니까 동서남북 사면이 있는데 각 면마다 세 개의 문들이 있을 것이다. 그러면 이스라엘 지파가 몇 개 지파입니까? 12개 지파이죠. 그러면 3, 4, 12, 12지파가 전부 그 성읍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각 성읍의 문들, 동서남북에 각각 3개씩 총 12개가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그 문들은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을 따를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왜 문 그 이름에다가 이스라엘 12지파들의 이름을 각각 표기해 놓았을까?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갈 새 약속의 성읍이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새롭게 조성될 예루살렘 성읍을 보면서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게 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신 후에 가나안 땅으로 이끄시는 그 여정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성막을 중심으로 그들이 행진을 하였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 모든 대열의 중앙에는 성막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막을 중심으로 제사장들이 그 주위를 둘렀고, 그리고 나서 사면에 각각 세 개 지파씩 위치를 해서 가나안 땅을 향하여 걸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소망이 있고 회복의 희망이 있고 하나님의 약속을 향하여 나아가는 사람들이라면은 하나님을 중앙에 모시고 그 삶 속에 길을 걸어야 한다 하는 것을 의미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마지막 이 에스겔의 메시지를 보게 되면은 새롭게 하나님이 허락하실 예루살렘의 구조도 그와 다를 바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소망이 있다면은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모시는 사람, 하나님이 그 삶 중심에 있는 사람, 하나님이 동행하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지금의 상황이 어떠하다 할지라도 새로운 소망의 성읍을 허락하신다는 것을 보여줄 수가 있죠. 특별히 35절 마지막 말씀 어떻게 끝을 맺습니까? 그 사방의 합계는 18,000척이라. 자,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합니다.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뭐라고 부릅니까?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우리가 자주 듣는, 자주 들어본 그런 용어가 나옵니다. 여호와 삼마, 여호와 이레, 여호와 라파 이런 말이 있듯이 여호와 삼마 무슨 뜻입니까? 그 밑에 모든 성경이 아마 기록하고 있을 겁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신다. 오늘 성경 말씀은 새로운 소망이 있다면 그 소망을 구현하기 위해서, 실현하기 위해서 필요한 선결 조건이 있어야 함을 말씀하는 겁니다. 농부가 애써 농사를 짓는다고 해서 풍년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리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열심을 다해서 일을 한다고 해서 우리의 창고가 가득 차는 것은 아닙니다. 아이들이 아침부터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잠만 자고 공부를 한다고 해서 성적이 반드시 원하는 성적을 얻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나 지금이나 또는 본문 말씀이나 한결같이 우리에게 교훈하기를 새로운 예루살렘을 살고자 원한다면은 여호와 삼마, 하나님이 계시는 성을 조성하라, 이 말씀을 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이 족속의 처지가 어떠합니까? 우리가 에스겔서를 통하여 계속하여 반복해서 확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지금 바빌론의 포로로 와 있습니다. 포로 생활이 어떠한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더 이상 이야기 나누지 않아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고난의 시간입니다. 고통의 시간입니다. 모욕의 시간입니다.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시간입니다. 게다가 항상 늘 불안합니다. 두렵습니다. 장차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내 삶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두려움. 살아가면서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가 겪게 되는 많은 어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그와 같은 바벨론 포로기에 있는 사람들, 그런데 그들에게 지금 하나님은 약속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바벨론 그 포로지에서 고향에 돌아갈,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돌아갈 그런 희망은 전혀 없습니다. 인간적인 그런 소망을 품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와 같이 에스겔 마지막 장에서 마지막 절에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비록 포로지에 있다 할지라도, 바빌론 땅에 붙잡혀 있다 할지라도 여호와 삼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 되면 너희가 새 예루살렘 성읍을 다시 조성할 수 있다. 그 중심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만 계시면은 하나님께서는 새롭게 시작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새롭게 조성하게 하시고, 지금 상황과 형편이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럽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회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그와 같은 삶의 소망이 있고 마음에 염원이 있다면은 여호와 삼마를 기억하라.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중앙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우리가 이 에스겔서 48장 1절부터 무엇을 보고 있었죠? 사실 오늘 성읍에 대해서, 그 문들의 구조에 대해서, 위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만 48장 1절을 보게 되면은 사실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지 못하고 이 당시 사람들의 그 관점에서만 본다면은 이 무슨 말씀인가 싶을 만큼 엉뚱한 말씀이죠. 어저께도 보았습니다만 48장 1절부터 전체적으로 앞으로 주어질 모든 지파들의 그 땅의 경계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몸은 바벨론에 있는데 무슨 예루살렘, 무슨 팔레스틴, 무슨 가나안 땅의 그 경계선을 말씀을 하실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꿈도 꿀 수 없고 상상도 할 수 없는 너무나 처절한 절망의 상태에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몫을 정해 놓으시고 그 지경을, 경계를 정해 놓으시고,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그 가운데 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그 중앙에 여호와의 성소가 있게 하라. 그런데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나의 형편이 어떠하냐, 나의 상황이 어떠하냐, 나의 처지가 어떠하냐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어떠하다 할지라도 그 중심에 하나님의 성소가 있다면, 그 중앙에 여호와 삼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수만 있다면 우리의 삶은 희망적이고 회복의 때가 곧 다가온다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에스겔 48장은 앞으로 70년 후에 장차 있을 그 회복될 땅에 대한 지리적인 설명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심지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을지라도 그 가운데에서 새롭게 되고 회복되는 시간이 반드시 주어진다 하는 약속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보게 되면은 오늘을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그런 환경에 산다는 것 쉽지가 않습니다. 모두가 오늘을 빨리 벗어나고 싶어하고 오늘이 빨리 해결되어지고 싶어하고 내일을 우리가 소망합니다. 근데 사실 내일이 되면은 뭐 달라지는 것 없지 않나요? 희망이 없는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가운데에서 반드시 새로운 약속은 시작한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가운데 회복되는 오늘을 우리가 마음에 바란다면은 하나님 나와 함께해 주옵소서. 여호와 삼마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와 같은 소망을 가지고 이와 같은 오늘을 위해서, 현실을 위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시작하는 자세가 있어야 될 줄로 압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무너진 인생도 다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힘들고 어려운 절망 속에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새로운 땅을, 새로운 성읍을 우리에게 제시를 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어떤 삶을 살게 됩니까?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을 제가 다 알지는 못하지만 오늘 아주 중요한 하루가 될 그와 같은 분들이 있는 걸로 제가 압니다. 오늘 주의 사람들로서 우리가 살아갈 그 땅이 돈이 많고 뭐 길이 사람들이 뭐 어떤 사람을 만나고 이런 것보다는 우리가 오늘 새벽에 기도하며 시작한다면 하나님을 의지하고자 하는 그 신앙으로 나왔을 텐데, 내가 오늘 걸어갈 그 걸음걸음 중앙에 여호와 삼마 하나님이 계시는가? 내 삶의 땅에 여호와 삼마 하나님, 모시고자 하는 그 믿음이 있는가? 우리가 이것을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시면 풀리지 않을 일이 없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거기에 계시면 묶이지 않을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가하니, 아버지 하나님, 오늘 내가 걸어야 될 그 걸음걸음, 그 땅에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모시는 나의 걸음이 되게 하옵소서. 여호와 삼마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이 새벽에 기도함으로 오늘 우리가 하루 또 살아가야 될 그 내 분복, 내 몫의 땅에서 하나님이 형통케 하시고 하나님이 새롭게 하시는 귀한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의 형편이 어렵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계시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함께 걸으시면 문제가 없다 하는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어렵고 힘든 숙제들이 있어왔고 대적들도 있었고 과제들도 있었고 무거운 짐들도 있는 줄 아온데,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그렇다고 할지라도 내가 거기에 함께하고 있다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혼자가 아니요 하나님이 동행하고 계시오니 내 삶 가운데 여호와 삼마 하나님을 모실 수 있는 내 중앙에 하나님의 성소를 간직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오늘 하루를 걸을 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나의 하루가 되므로 비록 바빌론 포로지에 있는 유대인들과 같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새 예루살렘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소망 가운데 오늘 하루를 힘있게 기대하는 가운데 설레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하루를 복되게 시작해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